명상을 통해서 개체의 몸 마음에서 벗어나 내가 우주 전체임을 체험하는 명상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상단 링크에 연결된 의식 확장 명상 매뉴얼을 먼저 시청하실 것을 권유해드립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서 눈을 감습니다. 몸에 힘을 빼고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느끼면서 다시 한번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몸의 긴장이 풀어지면서 마음도 편안하게 이완됩니다. 앉아있는 나의 몸 전체를 가만히 느껴봅니다. 몸 안의 느낌과 에너지를 온전히 느껴봅니다. 천천히 호흡하면서 나의 몸 안과 밖의 경계를 느껴봅니다. 점점 나의 몸 안과 밖의 경계가 희미해짐을 느껴봅니다.
그 경계가 점차 더 흐릿해지더니 아예 사라져버립니다. 그 순간 몸 안에 갇혀있던 나의 의식이 점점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나의 본질인 의식은 시공간을 초월해 존재합니다. 이해가 잘 안 된다면 상상한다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나의 의식은 나의 몸을 벗어나 점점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의식이 확장되면서 어떤 것을 만나든지 그것과 하나 되면서 점점 더 넓어집니다. 나의 의식이 내가 살고 있는 집만큼 확장되면서 그 집 안에 있는 가족들, 물건들이 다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나의 사무실 안의 사람들, 물건들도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것들이 내 안에 있음을 잠시 바라봅니다. 나의 의식은 더 멀리, 더 넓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내 의식 안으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사람들, 동물들, 자연과 건물들이 다 들어옵니다. 그것들이 내 안에 있음을 잠시 바라봅니다.
나의 의식은 확장되면서 만나는 모든 것과 하나 되면서 나의 의식과 다른 것 사이에 모든 경계가 사라집니다. 모든 것들이 내 안으로 들어옵니다. 나의 의식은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제 내 안으로 전 세계와 우주 전체가 들어옵니다. 수많은 별들과 은하들이 들어옵니다. 그것들이 내 안에 있음을 잠시 바라봅니다. 나의 의식은 삼백육십 도 전 방향으로 끊임없이 확장되고 넓어집니다. 의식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계속 넓어지고 확장되어져서 내 안에 과거, 현재, 미래와 전 우주가 들어옵니다. 나는 전체입니다. 내가 전 우주임을 잠시 느껴봅니다. 이제 처음 방 안에 앉아있던 나의 몸을 내려다봅니다. 나는 저 몸이 아닙니다. 나의 본질은 시공간을 초월한 전체입니다. 저 몸에서 벗어난 자유와 해방감을 느껴봅니다.
이제 저 몸에 있는 생각과 감정을 바라봅니다. 그것들은 나에게 아무런 해를 입힐 수가 없습니다. 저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 나는 지금 여기에서 괜찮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있는 자유와 평온을 느껴봅니다. 전체로서의 나를 가만히 느껴봅니다.